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팔 절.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오늘 이 아침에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처음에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 잡는 어부였습니다. 하루는 밤새워 고기 잡는 일을 했는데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아침이 되자 베드로는 피곤한 몸으로 퇴근을 하려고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저 멀리에서 무리들이 해변으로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게네사렛 호숫가로 온 무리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물을 씻고 있는 베드로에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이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떨어지게 해주시오. 이 부탁을 한 이유는 예수님이 무리들을 호숫가에 앉게 하고 말씀을 효과적으로 잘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에 올라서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때의 베드로는 졸지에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올라 노를 잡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퇴근을 하려고 했던 베드로가 스스로가 원하지 않은 형태로서 예수님 옆에 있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도 할 수 없이 그 자리에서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주님의 말씀을 다 듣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다 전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때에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 대답은 이런 베드로의 속마음입니다. 피곤해 죽겠는데 전문가도 아닌 젊은이가 고기 잡는 일의 전문가인 어부에게 왜 귀찮게 하시오? 베드로는 억지로 노를 잡으며 말합니다. 그렇지만 기왕 말씀을 하시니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을 옆에서 들었습니다. 그 말씀 권위에 어느 정도 소위 은혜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내가 전문가이지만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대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묵직한 감촉을 손에 느낍니다. 고기가 듬뿍 그물에 들었을 때의 그 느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단숨에 그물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많은 고기가 팔딱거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밤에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베드로는 두 배의 고기를 가득 채울 만큼 잡았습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그 순간에 베드로도 놀라며 기뻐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러지 아니했습니다. 그 순간에 베드로도 놀라며 기뻐했어야 합니다. 지난밤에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기쁜 일인가요? 이것은 대박입니다. 돈이 들어온 것입니다. 가난한 어부의 집에 끼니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기 잡는 어부로서 당연히 가져야 할 흥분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복이 떨어진 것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감사의 뜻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의 반응은 흥분도 아니고 감사도 아니고 엉뚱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보고 체험한 베드로가 육지로 올라와서 곧바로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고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 짧은 말은 모든 신앙 고백 중에 가장 기본적인 고백입니다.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이 잡힌 고기를 옆에 놓고 그 어떤 행동보다도 먼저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말보다도 먼저 고백한 것이 저는 죄인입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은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을 뒤집어 엎는 말입니다. 지금까지의 나의 인생관이 잘못이었습니다. 이 고백은 자기 자신과 이 우주와의 관계에 혁명을 일으키는 고백이었습니다. 그것은 그 다음 베드로의 행동을 보아서 알 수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잡은 고기를 한 마리도 남기지 않고 싹싹 긁어서 가지고 갔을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밤새도록 찾아 헤매던 고깃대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배까지 버렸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베드로는 참다운 축복을 발견한 것입니다. 고깃대가 축복이 아니라 좋은 배 질긴 그물이 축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참다운 자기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것은 인생 혁명의 고백입니다. 동으로 가던 발길을 서쪽으로 돌이키는 것과 같은 고백입니다.
여기서 죄란 물론 도덕적인 허물도 죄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좀 더 근본적인 개념입니다. 그것은 삶의 잘못된 방향을 뜻하는 것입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이곳 샴페인에서 시카고로 가기 위하여 기차를 탔다고 합시다. 그런데 정반대 방향인 멤피스행 기차를 타버렸습니다. 이 사람이 그 기차 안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것 같은 다소의 선행을 할 수도 있고 남과 싸움을 하는 등 약간의 비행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동 여하에 관계없이 기차는 여전히 남부 멤피스라고 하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기차 안에서 얼마간의 착한 일을 한다고 그 기차가 시카고로 방향을 돌리지는 않습니다. 바른 목적지로 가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간단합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기차에서 내려서 다른 방향의 시카고행 기차를 갈아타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근본적인 방향 전환을 기독교에서 회개라고 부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의 의미는 제 인생의 방향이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의 방향을 천국으로 돌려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베드로가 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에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에서 제자의 삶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에서 신앙의 삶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으로 오늘의 삶을 시작해 보십시다.
주의 보좌 앞에서 찬양하네. 온 마음으로 주의 사랑을 노래하리라.
주의 보좌 앞에서 찬양하네. 왕 되신 주, 기쁨 되신 주
찬양하네.
영원한 주의 얼굴 배울 때
주의 넓은 품에 안기리.
주 사랑 날 찾았고 영광이 날 비추시네. 십자가 사랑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십자가 사랑 그 피로 생명 주셨네. 정성 다해 주께 감사 찬송 드리네. 받으소서 영광의 주. 십자가 사랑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십자가 사랑 그 피로 생명 주셨네. 온 맘 다해 주께 감사 찬송 드리네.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십자가 사랑 주의 십자가 사랑.
아멘.